유선 마우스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다면 삼성전자 SPA JMA 일 PU 유선 저소음 마우스를 주목하세요. 이 제품은 삼 버튼과 최대 천십 디피아이 위감도 광 감응 방식을 채택하여 부드럽고 정밀한 움직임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특히 저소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며 소음이 적거나 없는 뛰어난 조용함이 큰 강점입니다. 연결이 안정적이고 휠이 부드러워 조작감이 뛰어나며 일 점 오 미터의 넉넉한 케이블 길이로 자유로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소음이 적고 부드럽게 작동하며 고장이 적어 신뢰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업무와 게임 모드에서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뛰어난 품질과 안정성을 갖춘 이 마우스로 더욱 쾌적한 컴퓨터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